그쵸. 그 중국을 미국이 강력하게 견제해주면 그거에 대한 반사수혜는 우리나라가 볼 수 있다고 보고요. 그런데 이제 갈등보다 중요한 건 결국은 본질적인 어 우리나라 배터리 업체들 그리고 소재 업체들의 경쟁력이라고 봅니다. 그런데 배터리 업체들이나 소재 업체들 경쟁력이 중국한테 위협을 받고 있다고 해서 뭐 경쟁력이 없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. 어 경쟁력이 계속 좀 보완되거나 강화되는 쪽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사실은 이차전지 업황 자체가 뭐 캐즘 얘기도 나오고 성장률 둔화 얘기도 나오고 있지만, 중요한 건 배터리 업체나 소재 업체들 입장에서는 결국은 가장 큰 시장이 미국이고, 왜냐면 재미난 게 유럽에서 예를 들어 평균적으로 육십 킬로와트시 아워의 배터리가 팔린다면 미국은 평균 백에서 백십, 그러니까 차가 뭐 큰 차 픽업 트럭도 있지만 뭐 대형 에스유브이 이쪽도 포지션이 크기 때문에, 그래서 우리나라가 상당히 어떻게 보면 조선 뭐 이런 게 부각받아서 그렇긴 하지만 가장 근본적으로 미국에 있는 전기차들은 너무나 많은 지금 그 협력 또는 뭐 생산 동맹 또는 투자 이런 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미중 갈등 심하다면 심해질수록 중국이 캐, 그러니까 미국이 계속 중국을 견제해주면 견제해줄수록 그거에 대한 수혜받을 수 있는 업체가 특별히 진짜 생각이 안 나요. 뭐 파나소닉 외에는 우리나라 업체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 부분은 분명한 호재다. 근데 그게 갈등이 지속되는 게 어떻게 보면 계속 어떤 뭐 이슈나 뉴스나 이런 모멘텀으로 좀 계속 나와줘야지 그런 게 어, 주가 측면으로 좀 반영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.